아무튼 고구려 팽창 5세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번에 고구려를 어디까지 배웠냐면은 가장 먼저 시작할 때 태조왕, 그 다음에 고국천왕, 그 다음에 고국원왕, 소수림왕까지. 그래서 마지막 소수림왕 때 어떤 일이 있었죠? 고구려 소수림왕 하면 뭘로 많이 이야기를 해요?
소수림왕은 뭐 불교를 수용하고 네, 싹 합쳐서.
그 싹 합쳐서. 네, 콩으로. 바쁘니까. <laughs> 자, 우리가 소수림왕 때 고구려는 중앙집권체제를 완성을 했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소수림왕 때 중앙집권체제가 완성이 됨으로써 고구려는 어떻게 보면 국력을 쌓게 됐고요. 소수림왕 때 쌓아진 국력을 바탕으로 영토를 크게 확장한 왕이 바로 이제 광개토 태왕, 뭐 대왕인데요. 대왕이라고 하지만 저는 고구려의 기록을 따라서 태왕이라고 그렇게 한번 호칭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넓을 광자, 10개자, 흑토자입니다. 그냥 문자 그대로 그냥 고구려 사람들이 붙여놓은 이름이거든요. 국강산 광개토지 평안호태왕이라고 full name을 이야기를 합니다만 금방 제가 이야기한 거 나중에 물어봤는데 그대로 이야기하는 친구는 뭔가 대단한 선물이 갈 거예요. 자, 아무튼 국강산 광개토관 평안호태왕. 왜 그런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동지방 장악을 합니다. 요동은 여가 요하라는 강이에요. 그죠? 요하라는 강 동쪽에서 요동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대개 이제 중국 친구들은 요동 서쪽을 만주 지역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만주 지역. 아, 우리가 만주라고 하고요. 중국 아이들은 동북 삼성이라고 표현을 하죠. 동삼성이라고 표현하는데 바로 이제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요 지역이 만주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한강 이북 지역입니다. 여기서 좀 유의해야 될 건 한강 이북이에요. 한강 이북과 이남은 명백하게 구분이 돼야 돼요. 시험 문제 굉장히 많이 내거든요. 이북과 이남. 광개토 태왕은 아직까지는 한강 이북입니다. 한강 이북이고요. 그 다음에 신라의 침투한 왜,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요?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신라의 침투한 왜 격퇴했다. 신라 무슨 왕이죠? 물론 바로 답 나오는데. 안 나왔네요, 효과가. 신라 내물왕이죠. 신라 내물왕을 도와서 광개토 태왕이 금관가야를 공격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바로 이제 그 부분입니다. 그 부분이요. 그래서 광개토 태왕이 큰 이렇게 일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광개토 태왕 다음이 이제 바로 누굽니까? 장수왕입니다. 장수왕은, 광개토 태왕은 대체로 이제 중국으로 진출하는 서진 정책을 펴요. 우리가 이걸 역사적으로 서진 정책이라고 표현하는데, 장수왕은 서진 정책보다는 이제 남진 정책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남진 정책을 선택을 하면서 수도를 평양으로 옮겼고요. 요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남진 정책이라고 불렀고요. 그 다음에 어디를 차지하냐면 한강 유역을 차지합니다. 아까 광개토 태왕은 한강 이북이라고 했다면 장수왕은 한강 이남입니다. 여기 한강 보이시죠? 한강 밑에 한성 있죠. 한성이 원래 백제 수도였는데 요 지역까지 완전히 차지했다. 그건 누굽니까? 장수왕이고요. 한강 이북만 차지했다 그러면 광개토 태왕이 되겠어요. 자, 이처럼 고구려의 남진 정책에 의해서 백제가 한강 유역을 빼앗기니까 누구에게 일단 원병을 요청했냐면 신라에게 원병을 요청합니다. 그러면서 백제와 신라가 손을 잡고 둘이 손을 잡았어요. 백제 할 때 제와 그 다음에 신라 할 때 라 합쳐가지고 예, 그래요. 나제동맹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나제동맹으로 맞서는 상황이 전개가 됐던 게 바로 고구려 무슨 왕 때냐면 장수왕 때입니다. 교과서 오른쪽 보시면 이제 이렇게 지도가 있는데요. 자, 지도 보면 가장 먼저 금관가야를 먼저 이제 제가 blank 처리한 이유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광개토 태왕이 신라 내물왕과 손잡고 가야를 공격했다. 금관가야였죠. 자, 그 다음에 장수왕이 이제 어디까지 한강유역을 차지했다. 뭐예요? 증거가 뭐였어요? 중원 고구려비였죠. 장수왕이 이제 한강유역을 완전히 장악했다라고 하는 걸 뭐 중원 혹은 충주 고구려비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있는 게 이제 여기 그 이제 광개토 태왕 능비가 있는데 교과서엔 사료가 없기 때문에 한번 광개토 태왕 능비예요. 자, 우리 교과서에 보면 그냥 복자글만 하나 있잖아요. 얘를 어떻게 우리가 유지하고 복원하느냐가 굉장히 다른 건데, 원래는 그냥 뭐 이렇게 비각만 있거나 아니면 사방이 트였을 때는 저 광개토 태왕 능비가 불쌍하게 안 보였어요. 근데 이렇게 중국 아이들이 이 통유리로 만든 기술이 없겠어요. 통유리 기술이 있죠. 근데 굳이 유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꼭 세 장같이 넣어놔가지고 아마 굉장히 깝깝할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광개토 태왕도 좀 깝깝하지 않을까. 지금 상태는 지금 이게 10년 전 상태라 지금 상태는 어쩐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요즘까지는 밥만 먹으면 제가 중국만 가는 사람은 아니어서. 자, 아무튼 그렇게 됐고요. 그다음에 이제 다음 내용 한번 보도록 다시 한번 눌러서 이제 백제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제 아까 웅진으로 천도를 했죠. 자, 고구려 누가 쳐들어왔어요? 이게?
장수왕.
네, 장수왕 때였죠. 장수왕의 침략으로 한강유역을 상실하게 됩니다. 한강유역. 원래 백제는 이 한강 근초고왕 때, 아니 고유왕 때부터 시작해서 발전을 했고요. 근초고왕 때 한강유역을 기점으로 동아시아 일대 해상 왕국으로 발전했었는데 이 한강유역을 빼앗깁니다. 빼앗기면서 이제 그 백제는 어떻게 보면 세력이 크게 약해지죠. 그리고 수도를 어디로 옮깁냐? 웅진으로 옮깁니다. 오늘날 공주죠. 공주로 이제 천도를 하게 됩니다. 이때가 이제 문주왕 때예요. 문주왕 때. 그 다음에 이제 백제는 문주왕 있고요. 그 다음에 삼근왕 있고요. 동성왕 있고 그랬는데, 아무튼 웅진으로 수도를 천도한 이후에 백제는 세력이 크게 약해집니다. 아무래도 왕이긴 왕인데 원래 요 공주 지역에 살고 있던 토착 세력들에게 밀리죠. 토착 세력들에게 밀리다 보니까 세력이 크게 약해진 상황에서 이제 문주왕이 왕이 됩니다. 아니, 네 번째 무령왕이 왕이 됐고요. 무령왕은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지방에 22개 담로. 굉장히 시험 문제 많이 나오죠.
네.
예, 22개 담로를 이제 지방의 왕족으로 파견했고, 그래서 지방에 대한 통치를 강화시켰으며, 그러니 이제 외부 세력을 끌어들이는 거죠. 만약에 중국 왕이 나를 지지하면, 웅진에 있었던 토착 귀족들이 보면 중국 왕이 지지해? 그럼 쟤 대단하네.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국 남조와 교류를 하게 됩니다. 중국 남조라는 단어를 사용한 이유는 이때 중국은 이렇게 두 개로 갈라져 있었어요. 북조와 남조로요. 그래서 대개 이제 그 백제는 남조하고 친합니다. 남조. 이때가 이제 중국의 무슨 나라였냐면 양나라였어요. 양나라. 양나라와 교역을 하면서 벌써 자, 양나라하고 교역을 했는데 그걸 보여주는 증거 양직공도라고 하고요. 요거 문용왕 무덤이에요. 근데 이 무덤은 되게 중국 남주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이제 공주가 보면 요건 꼭 보시죠. 네. 자, 문용왕. 그리고 이제 문용왕 다음에 성왕 때가 되면 백제가 이제 여기 보면 단원 제목이 중흥노력이라고 하잖아요. 어느 정도 국력을 회복을 합니다. 그래서 회복하기 위해서 성왕은 수도를 사비로 한번 더 옮겼고요. 사비로, 여기 없네요. 여기 사비는 더 아래쪽에 있는데 부여예요. 그죠? 사비로 천도했고, 나라 이름을 남부여라고 불렀어요. 남부여. 왜 남부여라고 불렀냐면 고구려를 세운 사람은 온조인데 온조의 아버지는 물론 의붓 아버지라고 하지만 주몽이죠. 그건 주몽은 어디서 내려왔어요? 또 부여에서 내려왔죠. 그래서 백제 또한 자기들의 마음의 고향을 어디로 삼고 있냐면 부여로 삼고 있어요. 그래서 아, 우리도 부여처럼 만주 지역을 통째로 장악하는 큰 나라가 되고 싶어. 그래서 나라 이름을 남부여라고 한 거죠. 그리고 신라와 협력. 여기서 이야기하는 성왕하고 같이 손을 잡았던 신라왕은? 아, 그렇죠. 진흥왕과 손을 잡고 한강유역을 일시적으로 회복을 했지만 진흥왕, 뭐 우리 흔히 이야기할 때는 진흥왕의 배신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진흥왕에게 다시 빼앗기죠. 빼앗기게 됩니다. 자, 이제 신라는 진흥왕이에요. 우리 신라는 내물왕도 했고요. 진흥왕도 했고요. 법흥왕까지 우리 저번에 봤어요. 법흥왕 때. 그래서 법흥왕 때 이제 신라가 이제 중앙집권제 고대국가 체제를 만들었고요. 진흥왕 때는 이제 영토가 크게 확장이 되는데 여기 1등 공신 화랑도죠. 화랑도. 그래서 화랑도를 국가조직으로 개편해서 인재 양성을 했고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영토가 확장됩니다. 어디를 차지합니까? 한강유역을 차지하게 돼요. 가만히 보면 삼국 발전 과정을 보면 한강유역을 누가 차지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죠. 가장 먼저 빨았던 게 우리가 흔히 고백신 그러는데 이건 아니죠. 백고신이죠. 백제, 고구려, 신라. 그래서 뭐 고구려, 백제, 신라 이렇게 쓰면 이렇게 하다가 낚이는 경우 많아요. 낚시를 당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강유역을 장악한 나라가 이제 바로 어느 나라입니까? 이제 신라가 되겠죠. 그래서 신라 한강유역을 장악하면서 경제 기반이 확대되고 가장 큰 메리트는 뭐예요? 요 조그만 성 있죠. 무슨 성이에요, 이게? 아, 그렇죠. 요 당항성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신라도 직접 어디하고 중국의 당나라와 아니 그 이전에 수나라와 당나라와 교육을 할 수 있게 되죠. 교육을 할 수 있게 되면서 선진 문화를 직접 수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가야마저도 정복을 했네요. 아까 금관가야 아까 광개토 대왕한테 한번 당했던 나라였죠. 얘는 법흥왕, 금관가야 조그만 거. 그 다음에 대가야는 나중에 진흥왕 그렇게 되죠. 그래서 대가야를 정복하고 함흥평야까지 진출했다. 이걸 보여주는 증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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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거. 역시 아까 고구려도 중원 고구려비 있었던 것처럼 신라도 그렇죠, 그렇죠. 단양 신라 적성비는 한강 상류 지역, 한강 상류 지역. 그 다음에 이제 한강 하류 지역을 점령하고 나서는 북한산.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한 대로 이제 대가야, 금관가야 정복한 기념으로는 창원 순수비, 창녕 순수비, 저기 함경도까지 가요. 황수령비, 마운령비 이렇게 하고 4개 순수비를 세워놨고요. 요게 이제 바로 뭐예요? 이제 신라의 영토 확장을 보여주는 증거. 그렇게 되는 거죠. 그냥 자, 계속 볼게요. 그냥 자, 고구려 수당의 진입, 6세기 말 7세기 동북아시아 정세가 바뀌어요.
중국이 통일이 되죠. 수나라와 당나라. 수나라와 당나라. 아까 중국이 이 두 개로 갈라졌다가 하나로 통일이 돼요. 자, 옛날에 이게 고구려 때예요. 그죠? 광개토 대왕 때나 이건 광개토 대왕 때예요. 왜 그러냐면 좀 디테일하지만 백제가 한강유역을 장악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요건 광개토 대왕 때예요. 좀 디테일하지만. 물론 중국 북조가 크긴 하지만 뭐 이렇게 넓혀놓고 보면 별로 차이가 없잖아요. 이때 이제 고구려가 이제 어때요? 중국을 마음대로 공격을 했었던 때고요. 근데 이제 광개토 대왕 끝날 때쯤 되면 중국이 이렇게 통일이 돼요. 북조와 남조로. 그래서 광개토 대왕은 서진 정책을 장수왕은 서진 정책을 포기하고 남진 정책을 선택을 했던 거죠. 그런데 이렇게 두 개로 갈라져 있던 중국이 드디어 하나로 통일이 돼요. 수나라. 자, 수나라는 중국이 뭐 남북조나 56구로 갈라져 있을 때 가장 중국에게 무례했던 나라의 리스트를 뽑아봤어요. 블랙리스트 많이 요즘 나오잖아요. 그죠? 블랙리스트를 뽑아보니까 1등이 어느 나라였던 거예요? 고구려였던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수나라 양제가 고구려에 이제 어때요? 정복사업을 시도를 합니다. 정복사업을 시작합니다. 자, 아시다시피 이제 무슨 어떤 장군이에요? 을지문덕 살수대첩. 그렇죠. 수나라의 전쟁 여기 있죠. 이게 100만 명이 쳐들어왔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100만 대군이 쳐들어온 건 요 살수대첩에서 100만 명이 싸운 건 아니죠. 여기 기껏해 요동성 하나를 요 100만 명이 점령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우문술이가 마음이 급하니까 30만 별동대를 보낸 거죠. 이제 우리 이제 문덕이 형이 싸웠던 건 요 30만 별동대였죠. 살수대첩이요. 살수대첩에서 그렇게 싸웠었고요. 612년입니다. 612년. 요 정도 연도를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당나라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618년에 수나라는 망해요. 역사에 보면 이상하게 18년에 망한 나라가 많아요. 자, 618년에 망하고 이제 당나라가 등장했고요. 아, 당나라는 처음에는 고구려를 침략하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뭐 뻔히 쳐들어올 건 알고 있었고, 그래서 해당되는 단어 수나라 때는 없는데 당나라에 해당되는 단어 천리장성이에요. 요걸 싸운 게 연개소문이고요. 요것도 많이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둘이 싸움을 했다. 자, 연개소문, 당태종 어디에서 격퇴했다? 영화 안시성 나와 있죠. 이제 요 고구려 성곽을 보려고 하는 건데 혹시 이게 뭔 줄 아세요? 성벽 있고 이렇게 튀어나온 거. 치라고 하죠. 치.
네.
예, 그래서 고구려 성곽의 특징은 치예요. 치. 그래서 안시성은 아니고 얘는 백암성인데요. 백암성인데 고구려 성곽의 특징을 한번 보기 위해서 한번 제시를 했던 거고요. 아무튼 안시성에서 격퇴를 합니다. 수나라 당나라 645년, 612년 당나라와의 싸움 천리장성 꼭 아셔야 돼요. 자, 멸망했어요. 자, 자, 백제의 멸망, 백제 지배층의 분열. 근데 우리가 이놈을 가지고 말이 많죠. 솔직히 하게 의자왕, 일명 최효맨인데요. 과연 최효맨이 그렇게 나쁜 짓을 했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거 뭐 어떻게 보면 의자왕이 나쁜 짓을 했다라기보다는 이건 역사는 어차피 뭐 승자의 기록이니까, 승자가 나중에 이제 패자를 기록을 할 때는 패자가 뭐한 놈, 나쁜 놈이 돼야 되니까 역사가 좀 왜곡된 부분이 아닌가라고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아무튼 지배층의 분열, 나당연합군의 공격, 당나라 장군 13만 명, 당나라 군대 여기 이제 군산 앞바다로 상륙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신라 김유신이 이끄는 군대 요 황산별로 5만 명, 도합 한 20만 명이 이제 백제를 공격을 해서 협공을 해서 멸망했다. 자, 고구려는 누가 사망한 이후에? 연개소문이 사망한 이후죠. 어구, 아이고, 여기 없네요. 자, 연개소문이 사망한 이후에 협공을 하게 되죠. 협공을. 왜 협공을 하게 되냐면 원래 수나라라든가 당나라가 고구려를 쉽게 정복하지 못했던 이유는 만주가 너무 길잖아요. 그죠? 너무 길은데 와서 싸움하려고 보면 겨울이에요. 마치 나폴레옹이라든가 히틀러가 모스크바를 점령하지 못한 거하고 똑같았어요. 그런데 이제 당나라가 신라와 손을 잡았죠. 신라 애들이 뭐 갖고 와요? 싸울 때 군량미를 갖고 와요. 이제 당나라 애들이 평양성을 포위를 하고 있는데 신라 애들이 군량미를 가져오니 이제 전쟁이 단기전이 아니라 어떻게 돼요? 장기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장기전이 되면 결국은 이제 전쟁은 뭐가 되는 거예요? 국력의 차이가 되는 거죠. 당나라가 아무리 뭐라고 그래도 고구려보다는 어때요? 훨씬 큰 나라다 보니까 이제 국력 싸움이 됐고, 국력 싸움에서 고구려가 이제 결국은 어때요? 이제 당나라에게 패하게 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당나라가 패하게 된 이유 가운데 하나도 신라가 누구하고 손을 잡은 거, 당나라와 손을 잡았던 거, 그게 결정적인 영향을 줬던 거죠. 자, 백제 부흥운동입니다. 흑치상지. 나중에 이 부분도 의미하는 게 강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치아가 검은색이니까. 치아가 검은 사람이라는 이야기거든요. 흑치가.
네.
흑지가 아니라 흑치인데 지금 못하네요.
네.
복신도침. 그러다가 이제 약 3년간 부흥운동을 전개하다가 여기서 끝나요. 백강전투. 663년입니다. 백강전투와 싸움에서 끝나게 됐고요. 우리나라 교과서에서는 백강전투를 크게 다루진 않습니다만은 일본 교과서에서는 굉장히 크게 다루죠. 즉 그동안 일본이라는 나라는 백강전투 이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의 이제 어떻게 해요? 탯줄이죠. 한반도와 일본이 탯줄을 연결하고 한반도로부터 문화를 받아들였는데 요 사건을 계기로 드디어 탯줄이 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일본이라는 나라 이름이 생겨요. 그 이전까지는 일본이라는 나라 이름이 없었거든요. 자, 상당히 큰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구려 부흥운동, 안승과 검모잠. 안승이 검모잠을 죽였다. 이제 안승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검모잠을 죽이고 신라에 투항을 하죠. 신라에 투항을 한 다음에 얘가 투항을 하니 신라에서 안승을 받아주죠. 그래서 어디서 살게 만드냐면 저기 있죠. 금마, 왕궁이요. 거기서 살아요. 거기에 이제 만들었던 나라 이름이 보덕국이에요. 와. 보덕국이라는 나라 이름이 그래서 나중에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668년 이제 어떻게 보면 당나라가 이제 고구려까지 멸망시키죠. 그 다음에 이제 당나라 신라와 싸우게 됩니다. 왜? 신라마저도 먹으려고 했던 거죠. 그죠? 여기다 나중에 제가 추가를 해야겠네요. 뭐 고구려는 안동도부, 백제는 웅진도독부, 신라는 이제 어때요? 신라에도 계림도독부를 설치해서 한반도 전체를 지배하려는 야욕을 드러냈다. 그래서 나당전쟁이 벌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나당전쟁의 가장 대표적인 전투는 요 매소성과 이게 가장 큰 싸움이고요. 마지막 전투가 기벌포예요. 그래서 이제 흔히 이제 나당 전쟁하면 여기 매소성과 기벌포. 아까 여기 제가 한번 PPT로 안 해도 되겠다. 한반도 전체를 먹으려고 했던 거 안동도부, 웅진도독부, 계림도독부까지 여기 다 써있네요. 그죠? 마지막 전투, 매소성, 기벌포. 얘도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676년에 이제 신라가 삼국을 통일했다. 의와 함께는 이제 뭐 여기서는 하도 많이 나오는 거니까 그냥 대충 볼게요. 삼국문화가 하나가 됐다는 거. 그 다음에 외세를 이용했다든가 아니면 어때요? 대동강이라면 불완전한 통일인데 이제 이 부분은 우리가 이제 비슷한 사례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서술형으로 한번 더 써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볼게요. 좀 말이 길어졌어요. 마칩니다.